그림. 오케이, 보자. 오랜만에 판 볼까? 선물함, 경험치, 쪽지함, 복귀 유저 환영합니다. 복귀 유저 환영합니다. 어제 잠깐 들어가는데 어제 튕겼거든요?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게임은 안 했어요, 어제. 주문기 선택권 상자, 이거는 아껴봅시다. 뭐 깔 필요 없어. 어? 존나 오랜만이잖아. 가보 존나 빠르네. 이거 화면이 원래 이렇게 원래 와이드가 안 되나? 으악! 아파요. 아파요, 님들. 길 막지 마세요. 씨발. 나 피일인데? 나이스! <laughs> 와, 왕초보 채널에 들어와 있어? 왜 왕초보 채널에 들어와 있는 거야? 오케이! 오른쪽 돌았네. 와, 언제 왔어? 와, 언제 왔어? 우리 팀이 못 막아줬네, 저걸. 안 되지, 안 되지! 왕초보 채널에선 안 되지! 내가 왜 왕초보 채널에 들어와지지, 근데? 어이가 없네, 어이가 없어. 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. 아! 뭐야, 이거 왜 나가. 와, 보이냐? 협동 플레이. 와, 계급 원수인가? 와, 도망, 와, 이거 왜 이렇게 바뀌었어? 에이, 80, 승률이 81에 90 몇 퍼인데? 버닝 뭐야? 렉 봐. 렉이 왜 이래 걸리냐? 첫판이라 그런가? 와, 진짜 존나 잘해. 미친. 아! 되도 않는 백 샷 했다가 그냥 털려버렸죠? 너무, 너무 빠클 잡은 거 아니에요? 아! 아! 눈 가리는 적을 쳐다보는데 손가락은 팔은 움직이질 않네. <laughs> 돌겠네, 와. 와! 와! 반응! 너 반응 못했어, 방금! 늙어가지고 반응 속도가.
와, 반응 못해. 와, 반응 못해, 씨발. 반응을 못해. 아, 이거 없고 정면이네. 닦고. 녹디야. 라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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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플. 우! 와, 이걸 쏜다고? 나는 무릎밖에 못 봤는데? 아! 어어어어! 어디 갔지? 깜짝이야. 아, 내 끌어치기 개망했노. 바로 그냥 탁. 아, 여기 없으면 뒤에, 오케이. 아, 까비. 와, 앉아! 쏘지도 못했잖아. 와. 잘한다, 쟤. 아. 아이고. 아이고, 저거를 비비기를 나온다고? 와. 정면 쪄줄게, 정면 쪄줄게. 쇼 가봐. 아이고. 컨대 들어갔다. 컨대. 나이스! 아! 야! 봤는데! 오른쪽 끌어치기가 안 나갔어. 늙어가지고. 옛날에 그 폼을 따라가려고는 하는데. 아, 야, 반응이! 와, 나 반응 왜 이래! 방금 그거 진짜 한 0.25초 정도 그냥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? 와. 셔퍼 한번 싹 넣고, 점프해서, 나 바로 패스해볼게, 그냥. 없고. 아, 녹디. 녹디 다운이고. 설대 있냐? 머리 폭 빠졌고. 그럼 여기 있겠지. 아, 쓰리깡! 아, 예상은 했는데! 손이 안 따라가죠? 머리 안 넣어? 오케이. 어? 같이 보는 거 아니었어? 야, 같이 봐줘야지. 저때도 왜 뺐어? 상다야. 녹디, 아, 같이 봐줄 줄 알았는데. 왼벽에 붙었으면은 왼벽에 붙었으면 숏이 바로 나와버리네? 서든은 여기까지 합시다. 못하겠다. 못하겠다, 못하겠어. 여기까지 하고 2부로 갑시다, 2부. 끝.